안녕하세요. 박재현 재활운동센터 원장 박재현입니다. 자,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죠? 과연 장애인 맞춤 운동서비스 바우처를 어떻게 신청하면 될까? 다들 궁금해하시는데 방법은 모르시고 하셔서 제가 여기 보시면 주민센터에 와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접수하는 방법 알려드릴 건데, 갖고 오실 거는 건강보험증, 그리고 건강보험증이 없다면 건강보험 납입 확인서, 그리고 신분증, 이렇게 두 가지나 세 가지 지참하시고 이 주민센터 방문하시면 됩니다.